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경의 오 대 희생드리기, 영어로는 sacrifice라 그러죠. 이거 이제 우리 개역성경 들은다면 제사라고 하는데, 제사, 소위 말해서 그 다섯 가지 제사법 있지 않습니까? 레위기에 있는 거, 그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용어가 개역성경하고 킹제임스 성경하고 그 용어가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용어를 번갈아가면서 쓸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듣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어 자체를 바로 잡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의 그 마인드가 바로 성립되지, 이 정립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어를 우리가 바로 잡지 않으면 성경의 하나님의 원래의 말의 뜻을 우리가 왜곡시키거나 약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강의할 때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용어를 잘 선택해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제가 이제 국어사전에 있는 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어사전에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제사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쓰여 있냐면 제사, 신령, 소위 말해서 귀신, 아니면 신령 그러잖아요. 우리 사람들이 귀신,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 넋에게, 넋에게 음식을 바치어 정성을 나타냄 또는 그런 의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넋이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저 소위 말해서 혼령 그랬지 않습니까? 혼, 혼이라고도 하고 혼령 그럽니다. 이 죽은 사람에게 혼에게 음식을 바치어 정성을 나타내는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전에 보면 이제 귀신이나 죽은 조상에게 제물을 바치서 하는 의식이다, 이렇게 또 써 있습니다. 물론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소위 제사라고 하는 단어는 다시 말하면 이 sacrifice, sacrifice라는 단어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전혀 영 점 일 퍼센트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역성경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국 성경을 번역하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자기들의 그 수준에 맞게끔 이제 영어를 중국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제 모순된 것이 발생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 불신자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제 제사를 안 지내니까 성경에도 제사라는 단어가 있고 제사 드린다는 표현이 다 있는데 하나님께도 제사 드린다 있는데 왜 조상한테 제사 안 지내냐, 요렇게 표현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용어가 잘못되면 그런 엄청난 오해를 낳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용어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예배보다, 예배 드리다, 이것도 다 잘못된 표현입니다. 예배보다, 예배 드리다가 아니라 경배하다, 경배하다 이래, 이래야 됩니다. 정확하게. 물론 예배하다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예배 드리다, 예배보다, 예배를 본다, 예배를 드린다, 이것도 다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런 용어 표현이 잘못되면 그 마인드가 바꿔지질 않습니다. 이 용어가 그 사람의 사상을 결정짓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북한 사람들이 쓰는 용어를 한국에서 써보세요. 그건 이상한 사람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북한 사람들의 그 사상이 오늘 우리에게는 정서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당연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김일성 수령님 이렇게 표현을 써봅시다, 우리가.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런 말을 쓰면 안 되죠. 우리한테는, 그, 우리한테는 그 사람이 수령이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 제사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저는 이제 앞으로 sacrifice를 할 때 이제 희생, 희생물 또는 이제 동사를 쓸 때는 희생드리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를 쓸 때는 희생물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제사, 제단, 제단이, 제단을 희생단, 그 다음에 제물은 희생물, 그 다음에 제사장은 전에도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직무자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물, 제단, 제, 제단, 제사장, 제사 이런 용어 자체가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다섯 가지 그 소위 말하는 제사법, 다섯 가지 제사법이 어떻게 다르고 어떤, 어떤 의미인지, 킹제임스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여기 대해서 이제 하나씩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걸 강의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그 성막에 대해서 강의해야 됩니다. 성막이, 성막, 이제 그 개역성경은 성막이지만 원래는 이제 성막이라고 하면 안 되고 장막 그래야 됩니다. 장막, tabernacle, tabernacle, 장막. 이 장막을, 장막을 강의하고 나서 그 장막 안에서 하는 그 의식이 소위 말하는 제사법이거든요. 이게 sacrifice, 희생드리기, 희생물을 바치는 것이 이제 장막 안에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순서가 좀 바꿔졌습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결국은 이제 장막도 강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 장막도 강의를 하면 장막 속에 있는 그 복음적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살펴볼 볼 것입니다. 우선 여기 한번 봅시다. 원칙적으로 희생드리기에 대하여는, 제사에 대하여는 그 말입니다. 먼저 장막에 대하여 강의한 후에 해야 하는데 이유는 장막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그러하다. 자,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출애굽기는 속죄의 책, 속죄. 그 다음에 레위기는 희생의 책. 이게 소위 말해서 제사법이란 겁니다. 출애굽기는 왜 속죄의 책이냐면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다가 피를 발랐잖아요. 그것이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죄 씻음을 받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않습니까? 그걸 그래서 속죄의 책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민수기는 이제 민수기는 뭐냐면 넘버, 사람의 수를 세우는, 세우는 겁니다. 사람의 수를 세우는, 세우는데 그 사람의 수를 세워서 뭐하냐? 그 사람들이 각자가 자기 하는 역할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이제 각자의 봉사, 이제 그 섬김에 대해서 이제 쓰는 책이고, 신명기는 순종의 책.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아주 이제 정확하게 말씀해 놓은 책이 이제 신명기죠. 이렇게 이제 상식적으로 알라고 지금 제, 제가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린 겁니다. 우선 이제 그 용어 설명을 위해서 이제 몇 가지 구절 한번 제가 선정해서 보, 보겠습니다. 이 용어 선정이 얼마나 중요하고 용어 번역을 어떻게 잘못했는가를 한 예를 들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을 가지고 자기 여행을 취하여 브에르세바로 와서 자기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로 희생물들을 바쳤다 그랬죠. 여기 이스라엘은 것은 이제 그 야곱을 말하는 거죠. 야곱이 자기 아버지의 하나님, 그 이삭의 하나님, 아, 이삭의 하나님께로 희생물들을 바쳤다. 여기 offered sacrifices 이렇게 됐죠. 희생물들을 바쳤다 이렇게 됐죠. 근데 개정역은 희생제를 드리니 했죠. 이거 잘못된 번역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희생제사를 드리니, 희생제사를 드리니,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또 이제 킹음정은 희생물을 드리니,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희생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바쳤다. 희생물들을 바쳤다. 희생물을 바치, 드리다가 아닙니다. 희생물들을 바쳤다 그래야 됩니다. 여기는 또 희생제, 희생제를 드렸더니 그렇죠. 희생제를 드렸더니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이 제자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희생물이라 그래야지 희생제를 드렸더니, 그러니까 이 개역성경에 이제 그 희생제, 개역성경의 그 희생제사를 이제 제사란 말을 쓰기는 좀 뭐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번역을 해놨는데 이거 다 잘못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왜 잘못됐는지 또 한번 내가 증명해 드릴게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봅시다. 어, 그러면 그들이 너희 음성에 기억을 들을 것이며 너 곧 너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집트의 왕에게로 올 것이고 너희는 그에게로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만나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께 간청하오니 지금 우리로 하여금 황야 안으로 삼 일의 여행을 가게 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 희생 드리는 것입니다 하고 할 것이다. 희생 드리려는 것입니다. 요거 이제 sacrifice를 희생 드린 것이다 했죠. 이제 희생, 희생 드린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우리가 그랬잖아요. 부모님이 자식한테 희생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희생한다는 것은 자기를 헌신한다. 자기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쏟는다. 그 말 아닙니까? 희생 드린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자, 개정역 봅시다. 제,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이거 잘못된 거고. 그 다음에 킹음정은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
이것도 번역이 잘못된 거고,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가 아니고 보세요. 여기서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 해놨죠? 여기 보면. 근데 보세요. sacrifice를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 해놨죠? 근데 여기 왜 번역 잘못된 거 봅시다. 사십육 장 일 절에 offered sacrifices, 희생물들을 바쳤다를 희생물을 드리니 똑같이 해놨죠. 그러니까 sacrifice만 써진 것도 희생물을 드리니, 그 다음에 offered sacrifices도 희생물을 드리니 하니까 이거 완전히 엉터리 번역이죠. 일관성이 없죠. 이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 드리게 하소서도 아니에요. 이 번역이 완전히 표현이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완전히 그 사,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하고 전혀 맞질 않죠. 한킹 보면 희생제를 드리리다. 이것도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희생제를 드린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희생 드리는 겁니다. 희생 드리다 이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희생 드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는데 희생을 드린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내 생명이 드리는 겁니다. 내 삶이, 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이따가 이제 그 로마서에 있는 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번역이 지금 전부 다 일관성이 없을 뿐만 아니라 전혀 이 킹제임스 성경의 본래 의미하고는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sacrifice를 제사라고 본다든지 희생제니 뭐 이렇게 뭐 희생제사니 이렇게 표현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는 참, 다 잘못된 겁니다. 자, 우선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 이제 서론적으로 레위기의 오 대 희생드리기, 이제 다시 말해 오 대 제사법, 이제 개역성경으로 표현하면 그런 표현인데, 레위기는 주님께, 여호와께, 이제 개역성경에는 여호와께 그래 됐죠. 여호와께 드려야 할 오 대 희생드리기의 규례로서 시작된다. 그런데 이러한 레위기의 시작은 당연한 기결이었다. 왜냐하면 건축된 장막의 주된 목적이 희생드리기였고, 따라서 장막이 완성된 지금 그곳에서 드려질 희생드리기에, 희생드리기 할 제사라고 이제 그 개성이 되었습니다. 그런 이제 자꾸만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서 희생드리기라 그렇게 표현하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희생드리기에 규례가 주어지는 것은 당연한 논리요 순서이기 때문이다. 희생드리기의 종류에 대해서는 학자에 따라 오 대 희생드리기로 분류하기도 하고 육 대 희생드리기로 분류하기도 한다. 이러한 차이는 직무자의 위임식 때 거행하는 위임제를 여기에 포함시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른, 따라, 따른 차이인데, 여기서는 오 대 희생드리기만을 거론하고, 거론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직무자의 위임식 때 행해진 위임제는 모두 이스라엘에게 관련된 것이 아니라 직무자의 위임에만 관련된 것으로 보고 모든 이스라엘이 행해야 할 나머지 오 대 희생드리기, 즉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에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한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제는 뭐냐면 번자는 뭐냐면 태울 번자입니다. 태울 번자. 태우는 제사다 그 말인데 이건 이제 번제라 했는데 이건 잘못된 번역이고 성경에서는 태우는 헌물입니다. Burnt offering, burnt offering. 태우는 헌물. 헌물. 근데 왜 태우냐 하냐. 이제 이제 어휘를 한번 이제 그 말 뜻을 보겠습니다. 태우는 헌물을 뜻하는 히브리어 올라. 제가 히브리 배울 때도 이제 올라라는 단어를 배웠는데, 이 올라라는 단어가 이제 히브리의 발음인데, 이 단어가 뭐냐면 올라가다는 뜻입니다. 올라가다, 오르다, 올라가다 그런 뜻입니다. 이러한 단어의 의미는 불에 태워진 희생물 헌물의 향기가 하나님께 상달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이 올, 그러면 왜 킹제임스 성경은 burnt라고 되냐면 원래 이 단어의 뜻은 올, 오르다는 뜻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 킹제임스 성경은 오르는 헌물 이렇게 번역하지 않고 burnt offering 했냐면, 여기서 오른다는 것은 그냥 뭐 그 소위 말해서 희생물이 하늘로 올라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걸 태웠을 때 불을 태우면 불꽃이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연기나 불꽃이나 모든 냄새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태우는 헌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른다는 것은 그냥 오른다는 게 아니라 태웠기 때문에 오른 겁니다. 그래서 킹제임스자들은 태우는 헌물이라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번역입니다. 오르는 헌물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태우는 헌물. 왜? 실제로 태웠거든. 짐승을 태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그 희생물을 바쳤기 때문에 태우는 헌물이라 그렇게 번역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킹제임스 성경에는 burnt offering, 태우는 헌물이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게 정확한 번역이죠. 그 다음에 헌물의 종류는 어떤 종류냐면 태우는 헌물에 사용되는 헌물은 수송아지, 수양, 수염소 혹은 비둘기인데 이 모든 헌물은 반드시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임을 그 특징으로 하였으나 비둘기에 대해서만은 수컷이나 암컷 중 어느 것을 드리라는 특별한 지시가 없다. 이따가 이제 본문 읽어보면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만 제가 이제 요약해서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태우는 헌물의 방법은 뭐냐면 희생드리는 자가 헌물이 될 짐승을 끌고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주님 앞으로 나온다고 해요. 회막문. 개성기대로 제가 해놓은 겁니다. 지금 주님 앞으로 온다. 여호와를 주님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희생드리는 자의 손을 헌물의 머리 위에 얹고 안수한다. 또 희생드리는 자가 헌물을 잡아 피를 직무자에게 주면 직무자는 그 피를 태우는 희생단 사면에 뿌린다. 희생드리는 자가 자기 희생드리는 자가 헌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뜬다. 직무자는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 그리고 물로 씻은 내장과 정강이를 정강이를 단 위에서 불사른다. 희생단 위에서 불사른다는 거죠. 이러한 방법은 양과 염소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였으나 비둘기의 경우는 달라, 달라서 직무자 혼자서 머리를 비틀어 끊고 단 위에 불사르며 피는 단 곁에 흐르고, 아, 흘리고 멱통과 창자 등은 멱통, 이제 그, 그 멱을 땄을 때에는 그, 그 목에 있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그냥 멱통이라고 합니다. 멱통과 창자 등은 재 버리는 곳에 버리고 몸은 쪼개어 단위에서 불살랐다. 그 방법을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태우는 허물의 목적이 뭐냐? 태우는 허물의 목적은 두 가지로 나타난다. 첫 번째는 속죄를 위한 것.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태우는 허물의 주된 목적은 성경이 밝히 말해주고 있는 대로 속죄를 위한 것이다. 태우는 허물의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헌신에 대한 표현이다. 이러한 목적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순종에서 잘 나타나는데, 그는 자신의 순종과 믿음의 증명을 위해 자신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치려 하였고, 그러한 믿음과 순종을 인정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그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양을 헌물로 삼아 태우는 헌물을 드리게 하심으로 아브라함의 헌신과 믿음을 인정하셨다. 그렇죠. 아브라함의 헌신과 믿음을 인정하셨죠. 목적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태우는 헌물의 영적인 의미는 뭐냐? 태우는 헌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구원의 희생을 상징함과 동시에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상징한다. 그러므로 태우는 헌물의 영적 의미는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희생과 성도들의 헌신하고 할 수 있다. 영적 의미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자세한 것은 조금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레위기 일 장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이제, 이제 본래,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문을 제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내용들은 이제 미리 제가 이제 그 이해, 이해하도록 쉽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예, 그 결론적인 설명을 먼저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본문만 읽으면 처음 본 사람들은 잘 이해를 못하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 교회 다닐 때 가장 읽기 싫어하는 책이 그 레위기 아닙니까? 레위기 읽으면 이건 무슨 말인지 통 가슴에 와닿지도 않고 그냥 따분하기만 하죠. 그러나 사실 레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헌신할 것인가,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헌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 그 예배, 그 경배는 어떤 것인가, 그걸 한마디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 이 제사법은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인간의, 우리 신자들의 인격, 우리 신자들의 인격의 어떤 면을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드려야 되는가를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의 인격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다듬어져야 되고 어떻게 헌신돼야 되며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는가를 말해주는 것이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이 오 대 제사법입니다. 다섯 가지 희생드리기 이 방법입니다. 이게 굉장히 사실 중요한 겁니다.
자, 일 절부터 읽어보시다. 만일 그의 헌물이 큰 가축대에 태우는 희생물이라면, 여기 제가 이제 그 개역성경이나 다른 것하고 이제 비교를 안 하는데, 왜냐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하는데, 사실 전부 다 번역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개역성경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번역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일일이 짚으면 전부 다 그 문제점이 발견되는데, 그냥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로 하여금 흠없는 수컷을 바치게 하라. 그는 주님 앞에 그 회중의 장막의 출입문에서 자기 자신의 자의적인 의지로부터 그것을 바칠 것이다. 자발적인 의지로 바치라는 거죠. 억지로 하는 게 아니다는 거죠. 예수님도 자발적으로 희생물이 되셨지. 다시 말하면 자원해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지, 어쩔 수 없이 그냥 정말로 그냥 죽지 못해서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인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아버지의 그 사랑의 마음의 표현이지 억지로 어거지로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희생물을 바친, 태우는 헌물을 바치는 것은 자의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의적으로. 여기 보면 voluntary랑 voluntary란 말이죠. Voluntary. 이게 우리 저 우리 저 뭐 voluntary, voluntary, 뭐 발렌타리 뭐 그러잖아요. 이 voluntary란 말이 뭐냐면 자발적으로 하는 어떤 그, 그 뭡니까 그 헌신을 보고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사 절을 보면 그리고 그는 그가 그 태우는 헌물의 머리 위에 자신의 손주, 손을 얹을 것이니, 아까 지금 서론적인 얘기할 때 제가, 제가 읽었죠. 그러면 그가 자기들의, 자기를 위한 속죄를 만드는 것이 받아들여질 것이다. 이 방법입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하나씩 짚어가시기 바랍니다. 일일이 내가 설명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가 주님 앞에서 그 스스로를 죽일 것이며 아론의 아들들인 직무자들은 그 피를 가지고 와서 그 회중의 장막의 출입문 옆에 있는 그 희생단 위에 주변에 그 피를 흩뿌릴 것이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난번 강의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뿌리다가 아닙니다. 뿌리다가 아니에요. Sprinkle, 이걸 흩뿌리다, 흩뿌, 흩어 뿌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넓게 뿌리는 겁니다. 조금 조금 옆에 흘리는 그런 게 아니고 넓게 흩뿌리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다 중요한 의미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에 제가 다른 강의에서 계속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뿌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가 그 태우는 헌물을 가죽을 벗기고 그것을 잘라 그것의 조각들을 낼 것이다. 이거 이제 한마디 한마디 뜻이 다 있습니다. 왜 가죽을 벗겨야 되며 왜 잘라 쪼가, 쪼가내야 되는가, 그거 일일이 설명하면 이제 한 설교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그냥 하여튼 일단은 그렇게만 아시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직무자 아론의 아들들은 그 희생단 위에 불을 두고 그 목재를 그 불 위에 질서 있게 놓을 것이며 아론의 아들들인 직무자들은 부분들과 머리와 기름진 것을 그 희생단 위에 있는 그 불 위에 있는 그 목재 위에 질서 있게 놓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의 내장들과 그것의 다리들을 그가 물속에 씻을 것이며 그 직무자가 그 희생단 위에서 모두 태울 것이되 태우는 희생물, 즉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을. 그 이게 바로 이게 중요합니다. 보세요. 태우는 a burnt sacrifice 돼 있죠. 그다음에 컴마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동격입니다. 어떤 것의 동격이냐? 그 다음 거 되고 an offering made by fire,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이란 말입니다. 태우는 헌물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 다시 말하면 불로 태우다, 태우는 헌물이다 이 말입니다. 이제 태우는 헌물이란 말의 다른 표현으로 뭐냐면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또 다른 표현으로 뭐냐면 또 여기 또 콤마가 또 나오죠. 이거 또 동격이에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주님께로 향기로운 향기로 있도록 태울 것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불을 이 짐승을 태우니까 그 향기가 주님께로, 이 말이면 주님을 향해서 올라간다 그 말입니다. 위로 위로 올라간다는 게 여기서 보면 unto에 뭐라 하냐면 주님께로, 주님을 향하여 그 향기로운 향기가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 같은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아까도 말씀, 말씀드렸지만은 그 올라라는 말은 오른다는 뜻입니다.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올라가냐, 왜 올라가냐? 불을 태우니까 올라가죠. 태우니까 불꽃이나 냄새나 모든 것이 하늘로 올라가죠. 그것이 주님께 이제 바친다는 그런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그의 헌물이 태우는 희생물용으로 가축대들, 즉 양들이나 염소들 중에 있으면 그는 그것을 흠없는 수컷으로 가지고 올 것이다. 그리고 그가 그것을 주님 앞으로, 주님 앞에서 북향으로 그 희생단의 측면에서 죽일 것이며 아론의 아들들인 직무자들이 그것의 피를 그 희생단 위에 주변에 흩뿌릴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절. 그러나 그는 내장들과 다리들을 물로 씻을 것이며 직무자는 그것을 모두 가지고 와서 그 희생단 위에 그것을 태울 것이니 그것이 태우는 희생물, 즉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인데 주님께로 향기로운 향기로 있다. 그리고 만일 주님께 그 그의 헌물용 태우는 희생물이 날짐승들에 의해 속해 있다면, 아, 날, 날짐승들에 속해 있다면, 그렇다면 그는 산비둘기나 어린 집비둘기 중에서 자기의 헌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그 다음에 십오 절. 그리고 직무자는 그것을 그 희생단으로 가지고 와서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서 그 희생단 위에 그것을 태울 것이며 그것의 피는 그 희생단의 측면에서 짜내어질 것이다. 이거 저 한마디 한마디를 전부 다 영적인 의미를 설명하면 굉장히 심오한 뜻이 있습니다. 그냥 그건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것의 모아, 모이 주머니를 그것의 깃털들과 함께 뽑아버려서 그것을 동쪽 주, 동쪽 부분에 그 희생단 곁에 그 제들의 장소 옆에 던져, 던질 것이다. 여기서 콤마도 전부 다 동격을 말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그것의 날개들과 함께 쪼갤 것이나 그것을 따로따로 나누지 말 것이다. 그리고 직무자는 그것을 그 희생단 위에서 그 불 위에서 불 위에 있는 그 목재 위에서 태울 것이니 그것이 태우는 희생물, 즉 불에 의해서 만들어진 헌물인데 주님께로 향기로운 향기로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아까 제가 그 서론을 할 때, 서론 읽을 때 여기서 전부 다 태우는 헌물의 목적이라든지 또 영적인 의미라든지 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방법, 이 방법에 대해서 내가 참 아까 읽었지 않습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제 읽어보시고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앞, 아까 읽은 성경 구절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한마디로 요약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것이 갖고 있는 영적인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제 복음서와 연결시켜서 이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구약의 모든 사건은 하나의 그림자고 모형입니다. 근데 그 그림자와 모형이 복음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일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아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내게 아무리 달달달 외우고 있어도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에서 말하는 그 예언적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뭐 수없이 많지만은 몇 가지만 뽑아서 우리가 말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